여기 한국인을 싫어하는 이탈리아 여성이 있습니다. 그 여성은 한국인은 더럽고 무례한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대학에서 한국인 친구를 사귀며 한국에 대한 인식이 180도로 달라지고 친구들과 여행 중 한국의 실체를 확인하고 충격을 받게 되는데 대체 무슨 사연일지 오늘 사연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탈리아에서 한국으로 온 소피아입니다. 저는 7년 전 한국을 처음 방문하고 지금은 한국에서 살고 있어요. 저는 7년 전 한국을 여행하고 한국이라는 나라에 푹 빠지게 되었어요. 사실 제가 한국을 오기 전까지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인식이 좋지 않았어요. 그 당시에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잘 모르기도 했고 아시아 지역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았거든요. 동양인이라면 한국인보다는 중국인이 떠올랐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정도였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살던 피렌체는 전 세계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곳이에요. 그 중에 동양인 관광객들도 많이 오는데 동양인 중에서는 특히 중국인 관광객이 많은 편이죠. 주변에 동양인이라고 하면 별로 좋아하지 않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저는 처음에는 인종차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동양인을 싫어하는 친구들에게 그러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어요. 하지만 저도 결국 동양인을 싫어하게 되는 계기가 생기게 되어버리고 말았죠. 제게는 4살 많은 언니가 있는데 언니는 피렌체에서 에어비앤비 숙박업을 하고 있어요. 원래는 언니가 주로 관리하다가 영국인과 결혼하면서 영국으로 가서 살게 되었고 전반적인 관리를 제가 하게 되었어요. 예약은 언니가 받았지만 관광객들을 맞이하거나 숙박시설 관리 등은 제가 하고 있었죠. 그 당시 저는 대학에 재학 중이었는데 에어비앤비 관리는 다른 아르바이트보다 시간적인 여유도 있어서 공부를 하면서 관리하기도 좋았고 기존에 하던 레스토랑 아르바이트보다 수입이 높았기 때문에 제게는 최고의 아르바이트였어요. 그런데 에어비앤비 관리를 하면서 끔찍한 경험을 몇 번 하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동양인들은 더럽고 무례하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날은 하루 종일 수업이 있는 날이었어요. 수업이 끝난 뒤에도 과제 프로젝트와 동아리 모임이 있어서 매우 바쁜 날이었어요. 오전 수업을 듣고 점심 식사를 하기 위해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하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벨이 울리기 시작했죠. 제게 전화한 사람은 에어비앤비 청소를 해주는 분이셨는데 전화를 받자마자 도저히 청소를 할 수 없는 상태라며 아무래도 안 되겠어서 제게 사진을 보내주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받아본 사진들은 정말 충격적이었죠. 온 집안에는 쓰레기가 가득했고 이불에는 신발자국도 보였어요. 주방에는 먹다 남은 음식물들이 냄비에 그대로 있었고 사진으로 보니 곰팡이까지 피어 있었어요.
게다가 커다란 화분이 깨져 있었고 바닥에는 흙이 가득했죠. 저는 사진을 받아보자마자 심장이 두근거릴 정도로 놀란 나머지 점심도 먹지 못하고 바로 달려갔어요. 실제로 가서 봤을 때는 더 처참했어요. 분명히 실내 금연이라고 공지를 했음에도 온 집안에는 담배 냄새가 배어 있었고 구석에는 담배꽁초까지 보였죠. 바닥이 나무 바닥이라 살짝 그을린 자국도 있었고 이불에도 담배불에 탄 것 같은 구멍이 하나 보였어요. 저는 바로 에어비앤비 측에 사진을 보내고 수리비를 받으려고 청구했는데 그 관광객들은 에어비앤비에 등록되어 있는 카드 정보를 삭제해서 바로 수리 비용을 청구할 수도 없었어요. 에어비앤비는 숙소를 사용한 호스트와 이야기한 후 연락을 준다는 답변을 했는데 그 관광객들은 본인들이 한 일이 아니라며 발뺌을 하기 시작했어요. 결국 2달이 넘는 시간 동안 분쟁을 한 뒤 수리비를 받을 수 있었죠. 수리비를 받았지만 오히려 마이너스였어요. 항상 만실이었던 숙박시설을 수리하는 동안 이용하지 못하게 되었고 그 다음 예약도 전부 취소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죠. 게다가 2달 넘게 마음고생한 것을 생각하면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에어비앤비를 사용한 관광객은 동양인 가족이었는데 처음에 만났을 때 초등학생으로 보이는 아이들까지 있어서 숙박시설을 그렇게 난장판으로 만들 거라고 생각하지도 못했어요. 4일 머무르는 동안 아이들이 있는데도 실내에서 흡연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상상도 되지 않아요. 침실 침구에도 담배구멍이 나 있고 온 집안에 담배 냄새가 가득하고 커다란 생수통에 담배꽁초와 가래를 뱉어놓은 게 가득했죠. 그때의 장면은 지금 생각해도 구역질이 나올 정도예요. 수많은 관광객들이 이용했지만 그런 적은 처음이었죠. 그 후로도 몇 번 문제가 발생했는데 다른 나라에서 온 관광객들이 이용할 때 한 번도 문제가 없었는데 유독 동양인 관광객이 이용한 후에는 청소하시는 분께 전화가 왔어요. 저는 언니에게 이야기해서 동양인 관광객을 받지 말아달라고 이야기했지만 다 걸을 수는 없었기 때문에 동양인 관광객이 에어비앤비를 이용할 때면 자연스럽게 불안해졌고 다른 관광객들보다 청결하게 이용해야 되는 것과 주의사항을 오랜 시간 동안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에어비앤비를 관리하면서 저도 모르게 동양인에 대한 편견이 생겼고 왜 친구들이 동양인은 더럽고 무례하다고 이야기하는지 이해하게 돼버렸죠. 자연스럽게 학교를 다니면서도 동양인 친구들과 어울리지 않으려고 하게 되고 백인 친구들과만 어울렸어요. 그런데 저와 친하게 지내던 친구 한 명이 어느 날 한국에서 온 은정이라는 친구를 제게 소개해주고 싶다고 데려오더라고요.
여러 친구들이 있어서 내색은 하지 않았지만 처음에는 별로 가깝게 지내기 싫어서 가벼운 인사 정도만 하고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지 않으려고 했어요. 몇 번 은정이와 마주쳤는데 은정이는 깔끔해 보였지만 저는 속으로 집에서는 더러운데 밖에서만 깨끗한 척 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에어비앤비를 이용하는 동양인 관광객들도 처음에는 다 깔끔해 보였지만 실상은 달랐거든요. 그렇게 마음속으로 거리를 둔 채 은정이와 교류하게 되었고 저와는 깊게 어울릴 계기가 없어서 인사 정도만 하는 사이가 되었어요. 그런데 친구가 방학 기간 동안 주변 국가를 여행 가는데 은정이도 함께 가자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솔직히 내키지는 않았지만 다른 친구들이 모두 좋다고 해서 함께 여행을 가게 되었어요. 5명이서 함께 여행을 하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6인실 이상의 게스트하우스를 예약하고 함께 여행을 떠나게 되었죠. 여행을 떠나기 전에 저는 내심 은정이의 실체가 곧 드러날 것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여행을 하는 동안 제가 생각했던 것과 많이 다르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건 불과 며칠도 안 되는 시간이었어요. 은정이는 가장 먼저 일어나서 깔끔하게 씻고 화장까지 한 채로 나갈 준비를 마치고 여행을 마치고 숙소로 오면 씻으면서 그날 입을 옷들을 깨끗이 빨아두었어요. 그리고 피곤해하는 친구들을 위해 함께 먹을 아침 식사를 준비해두기도 했죠. 우리가 머무는 게스트하우스들은 아침에 가벼운 토스트와 시리얼, 계란과 음료를 제공해 주었는데 매일 아침 가장 먼저 일어나 친구들의 아침까지 챙겨주었죠. 분명 함께 여행을 했기 때문에 은정이도 피곤할 텐데 하루도 빠짐없이 이른 시간에 일어나서 다른 친구들의 아침도 준비했어요. 여행 4일째부터는 미안한 마음에 저와 다른 친구들도 일찍 일어나서 은정이를 돕게 되었죠. 은정이는 깔끔하고 부지런한 것뿐 아니라 꼼꼼했어요. 미리 관광지에서 할인받을 수 있는 쿠폰을 준비하기도 하고 유명한 레스토랑에 미리 연락해서 예약이 가능한지 물어보기도 했죠. 여행 중에 친구 한 명이 저녁을 먹고 체한 적이 있었어요. 늦은 시간이라 약국문도 닫았을 것 같아서 모두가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은정이는 바로 가방에서 뭔가를 꺼내기 시작했는데 약들이었어요. 은정이는 소화제를 찾아 체한 친구에게 건네주었고 약을 먹은 친구는 한결 나아진 표정으로 잠들게 되었죠. 비상약을 종류별로 챙긴 것도 신기했는데 그 다음날 은정이의 행동에 저와 친구들 모두 충격을 받았어요. 일어나 보니 역시나 은정이는 침대에 없었는데 아침 준비를 하고 있겠지라는 생각을 하며 돕기 위해 빠르게 주방으로 걸어갔는데 은정이는 생전 처음 보는 음식을 만들고 있더라고요.
그 음식은 죽이라는 음식이었는데 한국에서는 체할 때는 죽을 먹는다면서 이른 아침부터 문 열은 한인마트를 찾아다녀와서 아픈 친구를 위해 죽을 끓이고 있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동양인에 대한 편견이 조금씩 사라지게 되었어요. 체했던 친구는 죽이라는 음식을 먹으며 정말 부드러워서 먹기 너무 편하다고 고맙다는 이야기를 여러 번 했고 저와 다른 친구들은 은정이의 배려심에 감탄을 하게 되었죠. 저와 친구들은 스위스, 프랑스, 스페인을 여행하고 스페인에서 비행기를 타고 이탈리아로 돌아오는 일정을 짰는데 마지막 여행지 스페인 관광지에서 무례한 동양인들을 만나게 되었어요. 관광지에 들어가기 위해 줄을 길게 서 있는 상태였는데 한 명의 동양인이 새치기를 하더니 새치기한 동양인 주변으로 10명 넘는 동양인들이 합류하기 시작했죠. 제가 살고 있는 이탈리아에서도 여행을 할 때 몇 번 목격한 장면이라 저는 자연스럽게 인상이 찌푸러졌어요. 줄 서 있는 다른 관광객들이 새치기한 동양인들에게 줄을 서라고 항의를 했지만 그들은 무시했죠. 관광지를 관리하는 관리인들이 왔지만 본인들은 원래부터 줄을 서 있었고 잠시 화장실에 다녀왔다고 거짓말까지 하는 모습을 보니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은정이로 인해 여행을 하면서 동양인에 대한 편견이 조금 사라졌는데 예전에 에어비앤비 사건이 갑자기 생각이 났고 저도 모르게 동양인들은 정말 무식하고 무례한 것 같아라는 말을 입 밖으로 꺼내버렸어요. 친구들은 경악을 하며 저와 은정이를 번갈아서 쳐다보았고 저는 속으로 생각하려던 것을 입 밖으로 내뱉었다는 생각에 깜짝 놀라 은정이를 쳐다보았어요. 은정이는 제 무례한 언행에도 어깨를 으쓱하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은정이가 말하는 이야기를 듣고 저는 충격을 받게 되었어요. 맞아, 나도 동양인이지만 가끔 저런 중국인들을 보면 화가 나. 어딜 가도 시끄럽고 새치기하고 쓰레기도 함부로 버리고 대체 왜 저러고 다니는지 모르겠어. 중국인들 때문에 동양인이라는 이유로 여행을 다니면서 차별을 당한 적도 몇 번 있었는데 저런 모습을 보니 해외에서 동양인에 대한 편견을 가지는 게 이해가 될 정도야. 저는 그 말에 은정이에게 물어보았어요. 저 동양인들이 어떻게 중국인일 것이라고 확신해? 그러자 은정이는 웃으면서 제 말에 대답하더라고요. 한국인들은 질서를 지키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절대로 공공장소에서 시끄럽게 소리 지르지 않아. 그리고 바닥에 함부로 쓰레기를 버리거나 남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을 하지 않아. 이건 내가 한국인이라서 하는 이야기가 아니야. 은정이의 말에 친구 중 한 명이 나도 한국인들을 많이 봤는데 한국인들 중에서는 무례한 사람을 본 적이 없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게 한국 드라마를 많이 보고 한국어도 공부해서 한글을 아는데 저 동양인들이 하는 언어는 한국어랑 많이 다르다고 이야기했죠. 그때 사건 이후로 저는 동양인들을 자세히 살펴보게 되었고 한국인과 중국인이 많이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여행 이후에 에어비앤비에 동양인이 오면 국적을 물어보았는데 한국인과 중국인은 확실히 달랐어요. 한국인들은 기본적인 소통이 영어로 가능했고 영어 발음이 중국인들보다 뛰어난 사람이 많았죠. 그리고 중국인들을 가까이서 보니까 머리카락에 기름기가 많은 사람들을 종종 볼 수 있었어요. 향수를 뿌려서 처음에는 잘 몰랐는데 유심히 보다 보니 한국인들은 은은한 향기가 났는데 중국인들은 머리 아플 정도로 향수를 뿌리는 사람들이 많았죠. 그리고 숙소를 사용하고 나가는 한국인들은 설거지와 뒷정리만 하는 게 아니라 쓰레기를 분리해서 정리해놨어요. 동양인 중에서 플라스틱, 비닐, 음식물, 캔 등을 따로 담아두는 관광객들이 있어서 왜 이렇게 따로 담아놨는지 의아하게 생각했을 때가 몇 번 있었는데 그들은 모두 한국인이었다는 것을 나중에서야 알게 되었죠. 게다가 한 번은 한국인 커플이 컵을 깨뜨렸다고 미리 연락이 왔는데 컵 하나 정도는 괜찮다고 이야기를 하니 정말 미안하고 고맙다는 이야기를 여러 번 하더라고요. 그와 반대로 중국인 관광객들이 이용했을 때 식기가 깨져 있던 적이 있었는데 중국인들은 깨진 식기를 치워놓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 숨겨두어서 왜 깨진 식기를 다시 넣어놓았는지 물어보니 그런 적이 없다고 음식을 해먹은 적도 없다며 발뺌을 하는 경우도 있었죠. 황당한 건 여기까지가 아니에요. 보통 에어비앤비에서 세탁기를 사용할 때는 별도의 세탁비를 받아요. 하지만 저는 관광객들에게 조금 더 편리함을 제공하고자 세탁기를 무료로 제공하고 세제까지도 구비해놓고 있죠. 그런데 그 얼마 하지 않는 세제를 가지고 가는 중국인 관광객도 있었어요. 한국인들은 본인들이 가져온 세제를 사용해서 세탁기를 사용해도 제가 준비해놓은 세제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여러 번인데 중국인들은 세제까지도 훔쳐가더라고요. 그리고 한국인들은 청소를 하지 않아도 될 만큼 대부분이 뒷정리를 깔끔하게 해놓고 나가서 청소를 도와주시는 분이 한국인이 에어비앤비를 이용한 날은 정말 편하다고 말씀하실 정도였어요. 몇 번의 경험 후에야 한국인과 중국인이 같은 동양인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대학교 3학년 방학 때 저와 친구들은 유럽이 아닌 아시아 지역으로 여행을 가기로 결정했어요.
그 당시 한류가 이탈리아에서도 유명해지고 있었고 주변 국가들은 많이 가보았으니 이번에는 한국을 여행 가보자는 친구의 말에 저도 내심 한국이라는 나라를 한번 가보고 싶었거든요. 그동안 에어비앤비를 운영하면서 한국인들에 대한 감정이 좋아졌던 것도 사실이었고 유럽과 다른 동양의 모습이 궁금하기도 했어요. 게다가 은정이도 함께 가니 언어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었죠. 그렇게 인천공항에 도착했는데 저와 친구들은 공항에서부터 입을 다물지를 못했어요. 주변 여러 국가들을 다녀왔는데 인천공항만큼 최신식의 깔끔한 공항을 보지 못했거든요. 게다가 공항의 화장실은 무료 공공화장실인데 말도 안 되게 청결하더라고요. 유럽에서는 공중화장실이 더러운 곳이 많아요. 게다가 대부분이 유료로 이용을 해야 되죠. 돈을 받는 화장실인데도 청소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찌린내가 가득한 곳도 많고 시설들이 오래되고 고장이 나도 제대로 수리를 하지 않는 곳도 많아요. 돈을 받는 유료 화장실도 제대로 관리가 안 되는데 무료 화장실의 위생 상태는 끔찍할 정도예요. 저도 이탈리아의 유명한 관광지에 있는 6칸짜리 무료 공중화장실을 이용하려고 했는데 6칸 모두가 고장이 나 있는 채로 방치되어 있는 경우도 본 적이 있어요. 어쩔 수 없이 근처 카페에서 음료를 주문하고 겨우 화장실을 이용했죠. 근데 인천공항의 화장실은 결코 무료 공중화장실이라고 상상조차 할 수 없었어요. 공중화장실이 우리 집 화장실보다 청결했죠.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화장실이 이 정도로 청결하게 관리가 될 수 있다는 것에 충격을 받아 우리는 한참 동안 화장실 시설에 감탄하고 말았죠. 게다가 입국 수속도 너무 빨라서 입국 수속 절차가 끝난지도 모를 정도였어요. 아시아 국가보다는 유럽 국가의 인프라가 더 뛰어날 것이라고 막연히 생각했는데 한국 공항에서 제 생각은 무참히 깨져버렸죠. 그뿐만이 아니라 지하철을 타고 숙소로 이동을 하는데 곳곳에 안내 표지도 잘 되어 있는 것도 대단했지만 더 신기한 건 수많은 사람들이 지하철을 타고 있음에도 아무도 짐에 신경을 쓰는 사람이 없어 보인다는 것이었어요. 저와 친구들은 사람들이 타고 내릴 때마다 짐을 챙기느라 주변도 제대로 쳐다보지 못하는데 한국인들은 짐은 내팽겨둔 채로 휴대폰을 보고 있거나 심지어 자고 있는 사람도 보였어요. 은정이가 지하철을 타기 전부터 한국에서는 짐을 훔쳐가는 사람이 없다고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었지만 모두들 유럽 여행 중 크고 작은 도난 사건을 경험한 적이 있어서 모두가 짐을 신경 쓰느라 신경이 곤두세워져 있었는데 은정이의 말이 사실이었어요. 지하철에서 편안하게 짐 걱정 없이 앉아있는 사람들 모습을 보면서 신기하다고 이야기를 할 정도였죠.
저와 친구들은 한국의 많은 곳을 관광하며 한국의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 한국이라는 곳은 굉장히 발전된 도시였어요. 인프라보다 놀라운 것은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었어요. 저와 친구들은 여러 관광지를 돌아다닐 때 항상 버스와 지하철을 이용했는데 한국인들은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도 질서정연하게 움직였어요. 한국으로 온 둘째 날 경복궁과 인사동, 북촌한옥마을을 둘러보고 저녁 시간에 지하철을 타기 위해 내려갔는데 퇴근 시간과 겹쳐서 지하철에는 수많은 사람들로 가득했었죠. 그때는 내심 불안한 마음도 있었어요. 공항에서 숙소까지 이동할 때와 관광지로 이동할 때는 지하철에 그 정도로 사람이 많지 않았거든요. 처음 보는 인파에 살짝 긴장한 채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는데 계속해서 사람들이 지하철을 타기 위해 들어왔고 많은 인파로 인해 친구들과도 떨어지게 되었죠. 그러다 방송을 듣고 내릴 역에 도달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내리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가 내리려고 하자 사람들은 좁은 공간에서 제가 빠져나갈 수 있게 최대한 배려해서 비켜주었고 저는 무사히 내릴 수 있었어요. 사람들이 모두 내릴 때까지 탑승하지 않고 기다린 후 천천히 지하철을 탑승하는 한국인들의 모습을 보며 정말 시민의식이 뛰어나다는 생각을 했어요. 부끄럽지만 이탈리아 지하철에서 그렇게 사람이 많았다면 지하철을 타려는 사람과 내리려는 사람이 뒤엉켜 제대로 내리지 못했을 거예요. 저도 이탈리아에서 지하철을 자주 타는데 내리기도 전에 지하철을 타기 위해 밀고 들어오는 사람들을 종종 볼 수 있었거든요. 저는 지하철을 내린 후 친구들에게 전화를 걸기 위해 휴대폰을 꺼냈는데 갑자기 누군가 저를 붙잡아서 깜짝 놀랐어요. 소매치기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휴대폰을 손에 꼭 쥔 채 뒤를 돌아봤는데 교복을 입고 있는 학생이더라고요. 그 학생은 지하철에서 내릴 때 제가 지갑을 떨어뜨렸다면서 제 지갑을 가져다 주기 위해 지갑을 들고 지하철에서 내렸던 것이었죠. 저는 지갑을 떨어뜨린지도 전혀 몰랐고 사람이 엄청 많은 곳이라 지갑을 주워서 가져가도 아무도 몰랐을 텐데 제 지갑을 찾아주기 위해 저를 따라 내렸다는 것에 충격을 받았어요. 너무 감사해서 사례를 하려고 했는데 그 학생은 수줍게 웃으며 한사코 거절하더니 즐거운 시간 보내라고 인사하고 다시 지하철을 타러 가는데 그때 한국인들은 배려심이 강하고 따뜻한 사람이라는 것을 제대로 알게 되었어요. 친구들을 만나서 방금 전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니 은정이는 그게 당연한 것이라고 이야기했지만 다른 친구들은 경악을 했어요. 특히 프랑스 친구 마리는 제게 거짓말하는 것 아니냐면서 믿을 수 없다고 할 정도였죠.
프랑스였으면 가방에 손을 집어넣어서 지갑을 훔쳐갔을 텐데 떨어진 지갑을 주워주기 위해 타고 있던 지하철을 내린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했을 정도였어요. 저와 친구들은 유럽에서 지갑을 떨어뜨렸으면 아마 죽을 때까지 평생 찾지 못했을 거란 이야기를 하면서 숙소로 이동을 했죠. 한국은 늦은 시간에 돌아다녀도 전혀 위험하지 않았고 어디서나 필요한 물건들을 쉽게 구할 수 있었어요. 제가 한국을 여행했을 때 겨울이었는데 두꺼운 옷을 챙겨왔지만 너무 추워서 들고 온 옷들을 껴입어도 많이 추웠어요. 이틀 동안은 최대한 가져온 옷으로 버텼는데 아무래도 옷을 구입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숙소에 돌아와서 은정이에게 두꺼운 양말과 안에 껴입을 옷들을 구매를 해야겠다고 이야기하니 은정이는 휴대폰을 켜더니 제게 양말과 옷들을 몇 개 보여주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다음날 사러 갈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은정이는 지금 주문하면 내일 도착한다는 놀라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와 다른 친구들은 은정이를 의심했는데 믿겨지지 않게 정말 다음날 우리가 일어나기도 전에 구입한 옷과 양말이 우리가 머무는 곳까지 도착해 있었죠. 우리는 전날 저녁에 주문한 물건들을 실제로 보면서도 믿을 수 없는 일이라고 외쳤을 정도였어요. 그뿐 아니라 한국은 식당을 찾아가지 않아도 어디서든 음식을 주문해서 먹을 수 있었어요. 늦은 저녁 은정이가 야식을 먹자고 이야기해서 게스트하우스에서 떡볶이와 튀김을 배달해서 먹었는데 주문한 지 30분도 되지 않아 따끈한 음식을 받을 수 있었죠. 63빌딩과 한강공원을 방문했을 때 은정이는 여름이면 치킨을 배달시켜 공원에서도 먹을 수 있다고 이야기했는데 겨울이라 아쉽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그때는 은정이가 장난을 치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숙소까지 배달 오는 건 이해가 되는데 공원으로 배달 오는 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물론 나중에 한국에서 살면서 은정이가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만요. 저와 친구들은 한국에서 많은 추억을 남기고 이탈리아로 돌아왔어요. 문제는 제가 방문한 한국이 잊혀지지가 않았어요. 불과 2주밖에 안 되는 시간 동안 경험한 한국이 그리워졌고 자꾸 이탈리아와 비교하게 되었죠. 한국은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하는 것도 편리하고 물건도 쉽게 구입할 수 있고 늦은 저녁에 돌아다녀도 안전하고 대중교통도 잘 되어 있는데 이탈리아에서는 한국과 비교하면 모든 게 불편하고 발전이 덜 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죠. 저는 한국에 푹 빠져서 한국을 다시 한번 여행을 가고 싶다는 생각으로 에어비앤비 말고 추가로 레스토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었어요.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며 여러 동양인을 만나게 되었는데 저는 레스토랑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확실하게 중국인과 한국인을 구별할 수 있게 되었어요.
관광객으로 오는 한국인들은 전부 매너가 좋아요. 한국인은 음식을 먹을 때 깔끔하게 먹고 조용히 먹어요. 그리고 차려입은 것도 깔끔하고 깨끗해요. 한국인 중에서는 며칠을 안 감아서 기름기 가득해 보이는 머리카락을 가진 사람을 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중국인들은 비교적 깔끔해 보이는 사람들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머리카락에 기름기가 가득했어요. 그리고 중국인들은 도대체 왜 음식을 쩝쩝거리며 큰 소리를 내면서 먹는 건가요? 문화인가요? 쩝쩝거리면서 음식물을 먹는 것뿐 아니라 입안에 음식물이 있는데도 대화를 하려고 하면서 먹고 있는 음식들이 주변으로 튀는 모습을 목격하는데 너무 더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탈리아에서는 식사를 할 때 소리를 내는 것은 무례하다고 생각하는데 모든 중국인들이 그렇게 행동하지는 않지만 대다수의 중국인들이 소리를 내면서 식사를 하더라고요. 아마 은정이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한국인과 중국인을 구별하지 못해서 동양인이라면 전부 무례하다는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에어비앤비 관리와 레스토랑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한국 여행 경비를 모으고 있는데 한국에 있는 대학교와 교류 프로그램을 한다는 굉장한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저는 간절한 마음으로 교류 프로그램을 신청했고 교류 프로그램을 신청한 친구들이 많아서 초조해하고 있었는데 운 좋게 선정이 되었죠. 저는 즐거운 마음으로 한국에 가서 더 많은 한국의 모습을 보면서 한국이란 나라에 푹 빠지게 되었어요. 한 학기 동안 교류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여러 한국 친구들을 사귈 수 있었고 여러 한국의 관광지들도 여행할 수 있었어요. 처음에 한국을 여행 왔을 때 도심만 관광했는데 한국은 도심이 아닌 곳도 아름다운 곳이 많았어요. 도심과 가까운 곳에 공원과 산도 많고 캠핑을 할 수 있는 곳들도 많았죠. 특히 대중교통으로 이동하는 게 굉장히 편리했어요. 한국은 이탈리아와 다르게 대중교통도 정확한 시간에 운영을 하고 인터넷도 어디서든 빠르게 이용할 수 있었죠. 한국 사람들은 친절하고 따뜻했어요. 여행하면서 길을 잃은 적이 몇 번 있었는데 적극적으로 도와주려고 하는 분들도 있었죠. 한국을 경험할수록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은 뛰어났어요. 공공장소에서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죠. 한국인들의 친절함과 배려심, 한국의 높은 인프라를 경험하며 저는 한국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강해졌어요. 교환 프로그램을 하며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하고 이탈리아에 돌아온 뒤에도 계속해서 한국어를 공부했고 결국 이탈리아와 교류하는 한국 무역회사에 취업했고 한국에서 살게 되었죠. 한국에서 살면 살수록 한국은 너무 멋진 나라예요. 의료시설도 잘 되어 있고 모든 것이 편리하고 아름다워요.
제가 살고 있던 이탈리아도 정말 아름다운 곳이지만 저는 한국에서 살게 된 게 정말 행복해요. 한국에 살면서 남자친구도 사귀게 되었고 곧 결혼을 앞두고 있어요. 결혼하면 한국 국적을 취득해서 앞으로 한국인으로 살아갈 예정이에요. 제가 한국에서 앞으로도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지금까지 소피아님의 사연이었습니다. 사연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결혼 축하드리고 앞으로 한국에서 행복한 삶을 사시길 응원합니다. 오늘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재미있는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감동탐험이었습니다.